이차함수 위에 중심으로 하고 y축 위에 접하는 원 중에서 이 녀석과 접하고 y축하고 접한다. 그죠? 그러니까 어떤 두 직선하고 접하는 원을 생각을 할 때 원의 중심이다라고 하는 것이 어디에 있나를 생각해 보면은 각의 이등분선 위에 존재해야 각각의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으로서 똑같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지금 y축 위에 있는 거, 그 다음에 y는 루트 삼 엑스 빼기 이 위에 있는 거. 그러면 y축에도 접하고 이거에 접하는 거니까 여기에 있는 원을 생각을 해줄 수밖에 없다라는 뜻인 거죠. 그럼 원의 중심이다라는 것이 여기 각을 이등분을 하는 직선에 존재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y축이라는 것은 x는 영이라는 직선으로 표현할 수가 있다는 뜻이겠고, 요 녀석은 루트 삼 엑스 빼기 y 빼기 이는 영으로 둘 수 있는 상태니까 임의의 어떤 점, 즉 요 중심의 점의 좌표를 그냥 또 x, y로 썼을 때 여기까지 거리와 여기까지 거리가 같은 임의의 점의 자취를 생각해 보자. 그러면 여기까지 점의 자취는 그냥 절대값 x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뜻이겠죠. 절대값 x. 여기 있는 점의 자취, 아 거리 루트 사니까 이분의 절대값 루트 y라노 루트, 야, 루트 삼 엑스 빼기 y 빼기 이, 그게 같을 때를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를 넘겨주시고요. 첫 번째, 부호가 같을 때 이엑스라고 하는 것은 루트 삼 엑스 빼기 y 빼기 이일 때, 두 번째 마이너스 이엑스라는 것은 루트 삼 엑스 빼기 y 빼기 이일 때. 그럼 기울기를 생각해 볼 건데, 이게 기울기는 양수라는 거고 이쪽에 있는 거는 구십 도 관계가 되니까 기울기가 음수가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 y라고 하는 것이 루트 삼 빼기 이의 x 빼기 이, 기울기 음수죠. 버려주면 되고, 요 녀석 영은 루트 삼 플러스 이의 x, 영은 아니고 y는 빼기 이, 이게 양수니까 얘를 선택하면 된다 뜻이 될 거라. 그러면 그 원의 중심이라는 것이 이 직선 위에 있는데 첫 번째 말에서 보면은 여기에도 있다 그랬거든. 그럼 교점 찾으면 된다 이 말일 거 아니야. 그래서 <clears throat> 저 x제곱이라는 것과 루트 삼 플러스 이의 x 빼기 이의 교점의 해, 이 녀석의 방정식의 해가 교점의 x좌표라는 뜻이고, 그것이 바로 반지름으로 우리는 해석해낼 수가 있다. 맞아요? 따라서 x의 제곱 빼기 루트 삼 플러스 이의 x 플러스 이는 영이라는 것의 해를 찾아주면 된다는 뜻이 될 거고, 그 둘의 곱을 생각하자는 거니까 두 근의 곱 이라는 걸 찾을 수 있겠고, 마무리 이백 하면 되겠네요.